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업데이트 읽어주는 장스스입니다. 드롭 아이템 정보 유아이가 사냥터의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사냥터 정보 유아이로 리뉴얼 되었습니다. 월드 맵에서 사냥터 유아이를 클릭하여 해당 사냥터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사냥터에서 얻을 수 있는 전리품 정보를 포함해 관련 반복 의뢰 및 지역 의뢰, 생태 지식 정보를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눈에 딱 보여서 찾기 쉬울 것 같아요. 반격 가르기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황혼 가르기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울림의 화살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휘몰아치는 화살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림자 업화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야수의 벼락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파괴의 도끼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밀려오는 공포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벼락 태우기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폭풍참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격풍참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선풍참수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역참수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거룩한 빛의 심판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인술, 발목 절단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표창, 구름 달빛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인술, 참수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만화 화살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번개의 진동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권모 강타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실진연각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백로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화해닥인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흑, 나뭇결 쏘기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영역 가르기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아래 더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관통하는 가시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공허방출 심화 기술이 다음과 같이 개선되었습니다. 섬광화 기술의 방어 판정이 변경되었습니다.
엘비아 칼페온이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